네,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 This is particularly true since 이렇기 때문에 이게 특히나 사실이다 이렇게 붙이고 있죠. 이런 말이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 이 앞에 있는 걸 딱 this로 받으면서 이야기가 흘러가죠. 어, 이렇기 때문에 사실이다라고 하는 걸 보면 앞에 말에 대한 근거를 제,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여기가 근거 제시 부분이니까 그걸 기준으로 조금 앞에랑 아, 맞춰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요 문장 자체가 어디에 무게를 실어서 말하는가도 또 봐둬야겠죠. 그죠? 어, 잠의 한 가지 측면이 바로 환경에 대한 반응성이 줄어든다는 것이다. 환경에 대한 반응성이 줄어드는 문제 얘기가 환경에 대한 반응성 줄어드는 요, 요가 굉장히 좀 중요하죠, 지금. 요거 얘기가 또 뒤로 이어지든가 뭐 그거는 여기만 봐서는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요거 정도는 얘기하고선 다른 데로 갈 수도 있겠지만은요. 그래도 기- 어, 대부분의 경우는 여기에 에너지가 실렸으면 그 다음에 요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요쪽 이야기를 갖고 뭔가 이야기가 흘러가지 않을까 하고 요런 정도 예측을 하고 어, 어, 가세요. 그러니까 대신 머릿속은 항상 유연하게 갖고 계셔야 됩니다. 항상 이렇게 막혀 있으라는 건 아니에요. 이 정도 예측만 하고 항상 유연하게 어 틀릴 수도 있지 이러면서 가야 돼요. 자, the role that sleep plays in evolution. 자, 그래서 잠이 어, 진화에 끼치는 그 역할. 이거에 대해서는 still under study. 여전히 연구 중이다. 여전히 연구 중이다. 근데 one possibility is that, 근데 그 중에 그래도 여전히 연구 중이지만 그 한 가지 가능성은 뭐냐면, 자, 이걸 규명하는 거예요. 아, 얘가 굉장히 이롭다. Metabolism 줄이는 게 이롭다. When there are no more pressing activity. 어, pressing이랑 press가 누르는 거잖아요. 그죠? Pressing activity니까 뭔가를 누르는 활동이라는 건데 뭘 누르냐? 아, 요거는 어떤 어떤 자신의 에너지를 많이 쓰는 활동이라는 뜻이니까 어, 뭔가 딱히 집중해야 될 일이 없을 때 metabolism을 줄이는 게 유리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딱히 할 일이 없으면 어, 그렇죠. 네. 요거 이제 metabolism 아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요게 한 가지 이유라고 하니까 요긴 좀 적절하죠, 그죠? 요게, 요게 아직 연구 중이긴 하지만 한 가지 가능성은 하는 거니까 가능성 하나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 다음 이번 다음 문장에서 this seems true for 이렇게 나가죠? 이건 여기서 요거 this is true since랑 좀 비슷하죠, 그죠? 이런 표현이랑 비슷한 거라서요. 요거는 앞에 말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 지금 metabolism 줄이는 게 이롭다는 말에 대한 근거가 나와 있겠죠? 안 나와 있으면 뭔가 여기가 이상한 거예요. This seems true for deeper state of inactivity. 자, 자, 겨울에 있는 이런 동면, hibernation이 이제 겨울잠이에요. 겨울잠 같은 이런 깊은 비활동 상태는 상태를 보면 이런 걸 알 수 있다. When there are few food supply, few 요거 부정어로 해석하셔야 돼요.
음식물 공급이 충분치가 않고 또 어, 적절한 체온을 유지하고자 하면 어, 저 신진대사의 손실이 크고 뭐 이런 시기, 이런 시기에 동면하는 거 보면 알 수 있지 않냐. 그렇죠? 요게 바로 어, metabolism을 딱히 할 일 없으면 좀 줄여놓는 그거랑 지금 근거가 딱 맞죠. 앞뒤가 뭐 같은 뭐 키워드를 공유하고 있기도 하고요. 음, 너무 맞죠? 여기는 뭐 딴 걸 넣으면 안 될 것 같다는 건 뭐 누구나 쉽게 판단하실 것 같습니다. 자, it is maybe true in daily situations as well. As well 하면서 이제 하나 더 덧붙여 주겠죠? 자, 아, daily situation에서도 사실이다. 예를 들자면, 자, 의미상의 주어 for가 나오고 to부정사 나오나 봐요. Prey species가, 자, 먹잇감 종이죠. 어, 약한 종이 to avoid predators after dark. 어두울 때 predator를 좀 피하고자 하는 측면도 있다는 얘기네요. 아, 그쵸. 밤에 잠을 자면 괜히 돌아다니다가 잡아먹힐 일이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뭐 이것도 이것도 지금 앞에 있는 이 가능성, 이게 여기는 좀 다른 거예요. 대신 지금 앞에 여기 metabolism 얘기하고는 다른 얘기긴 하지만 하나 더 다른 얘기를 덧붙여 준 거죠. 그죠? 어, 요, 요, 요 잠이 진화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 약간 추측해보는 나름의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네모칸이 들어올 때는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오, 그럼 여기서는 이제 상황이 좀 바뀌겠죠? 어, on the other hand 한 다음에 여기를 줬으니까 이제 상황이 바뀌어야 돼요. 만약에 같은 상황으로 이어진다든가 뭐 그러면 뭔가 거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반면에 the apparent universal, apparent universality of sleep, 잠의 이 눈에 보이는 보편성, 그리고 observation that 이런 거에 대한 관찰, mammals such as cetacean, cetacean 같은 포유류들이 have developed such highly complex mechanism, 어, 굉장히 복잡한 메커니즘을 개발했다는 것에 대한 관찰. 뭘, 뭐 어떤 그런 복잡한 메커니즘이냐면 to preserve sleep, 아, 네. 잠을 보, 보존하기 위한 거예요. On at least one side of brain at a time. 아하. 어, 적어도 뇌의 한쪽 면만큼은, 한 번에 한쪽 면만큼은 잠을 보존한다. 잠을 유지한다는 거죠. 이게 뭔 말이냐면 이 cetacean이라는 얘는 얘는 포유류인데 어 얘는 그 뇌의 한 뇌가 이렇게 있으면 뇌의 이렇게 한쪽 면이라도 자고 있대요. 자고 어 한쪽 잠을 뭐 못 자는 상황이 된지 그런 거는 설명 안 하 있지만 한쪽 뇌는 자고 한쪽 뇌로 생활하다가 다음에는 얘 이쪽 뇌로 자고 이쪽 뇌로 생활하다 뭐 이런다는 얘기 같은데요. 그죠? 이게 뭐 가능한 일인지 모르지만 여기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복잡하게까지 한다는 것에 대한, 복잡하게 어, 잠을 자기까지 한다는 것에 대한 이런 관찰. 어, 요거는 한 가지 맥락이죠. 그죠? 잠의 보편성이라는 건 누구나 어떤 동물이나 잠은 다 자죠. 그죠?
인간이나 동물이나 작은 동물이나 큰 동물이나 다 잠은 자잖아요. 그죠? 어, 누가 딱 봐도 다 잠을 누구나 자고 그래서 보편성이라고 표현을 한 거고요. 또 심지어 잠을 못 잘 상황이면 이렇게 반쪽이라도 자는 이런 이렇게 복잡하게라도 자는 이런 거. 이런 거는 suggest that 암시한다. sleep가 잠이 추가적으로 어떤 어떤 굉장히 중요한 vital 생명에 직결되는 중요한 서비스를 생명체에게 제공해 주는 게 아닌가 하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겁니다. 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앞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이런 거는 이제 뭐 음식 이게 좀 쉬려고 metabolism 좀 이제 낭비 안 하려고 한다는 예도 하나 있었고요. 밤에 괜히 돌아다니지 않아서 잡아먹히지 않으니까 그거 이점이다. 이런 거는 좀 소소한 이점인데 요 뒤에서 보면서 on the other hand 그런데 반면에 이런 걸 보면 이렇게 죽어도 어떻게 쓰는지 자려고 하는 걸 보면 단지 저런 이야기가 저런 게 앞에서 나온 그런 소소한 게 아니라 굉장히 vital한 어떤 역할을 하는 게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vital 서비스를 하는 게 있지 않냐. 그게 뭐냐 이제 나와야겠죠. 어, 어, 여태까지 답이 없네요. 그러니까. 어, 그럼 오 번이 답인가 본데. 자, if 만약에 잠이 보편적이라면 even when this potential price must be paid. 이런 잠재적 가격을 지불하고서라도 어, 그, 그토록이나 잠이 보편적인 거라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잠재적 가격? 이런 잠재적 어, price가 어디 나오나요? 지금 요 문장, 요 on the other hand 하는 이 문장은 무게를 어디에 실리나 잘 보세요. 요거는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는 걸 보면 뭔가 되게 중요, 잠이 되게 중요한 걸 하는 것 같다라고 여기에다가 무게를 딱 실었어요. 그럼 그 되게 중요한 게 뭔지를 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갑자기 이런 잠재적인 어떤 손실을 있고 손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잠이 이토록 보편적이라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잠재적 손실이 여기서 언급된 바가 없죠. 그죠? 그러면 여기로 여기로 한번 살펴볼까요? 잠재적 손실이 있나? This is particularly true since 잠의 한 가지 측면이 뭐냐면 환경에 대한 반응성이 떨어지는 일이다. 이거네요. 이게 바로 어 요런 손실, 잠재적 손실, 잠재적 price 이거가 돼요. 자, 환경에 대한 반응성이 떨어진다는 건 뭐예요? 내가 만약에 자고 있으면 누가 와서 내 목을 딱 잘라가도 모르죠. 누가 와서 탁 내 팔 하나 잘라가도 모르잖아요. 그죠? 아니, 뭐, 팔 하나 잘라가는 건 알겠다. 근데 하여튼 그 내가 어떤 위협을 당할지 사실 모르잖아요. 자는 동안은. 그러니까 환경에 대한 반응성이 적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걸 수가 있네요. 그죠? 그 위험한 걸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토록이나 잔단 보편 잠이라는 게 보편적이라는 것은 만약 그렇다면 이렇게 나가는 게 적절하네요. 그죠? 그리고 요 this is particularly true도 요거도 규명해 보자면 요게 사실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굉장히 이렇게나 보편적이고 뇌의 한쪽이라도 잠을 자는 거 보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다. 어, 하면서 이거 진짜 사실이다. 왜냐면 이거 진짜 특별히나 사실이다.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어, 자면 이렇게 잠자는 게 이렇게 불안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하는 걸 보면 말이다. 하는 부분 보면 뭐에 대한 근거를 댄 거라고요? 여기에 요거 요거. 그런 걸 보면 vital service를 제공하는 게 틀림없다. 앞뒤가 맞게 되죠. 이해되세요? 자, 요 문장, 요 문장에 대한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봤을 때 어, 앞에 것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했죠. 요 근거, 이렇게나 잠이 한 측면이 이렇게 좀 위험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러는 거 보면, 자는 거 보면, 부득불 자는 거 보면 어, 뭔가 굉장히 특별한 어떤 굉장히 치명적으로 중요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것이다. 여기 딱 앞뒤가 맞게 되죠. 그러니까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 마지막으로 뒤에를 더 확인을 해볼게요. 잠이 이토록이나 이런 비싼 값을 치르고도 보편적인 것이라면 어, the implication may be that 이게 암시하는 바는 아마 이걸 겁니다. It has important functions that cannot be obtained just by quiet, wakeful resting. 그냥 조용히 깨어서 쉬는 것만으로는 얻어질 수 없는 어떤 중대한 어, function을 가지고 있는 게 틀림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 중대한 function이란 말은 요 앞에 있는 vital service에서 어, 받아갖고 온 거예요. 아, 물론 사이에 저 네모칸 한 문장이 끼긴 하지만요. 계속 여기 on the other hand부터 요 끝까지는 요 vital service, important function 같은 키워드, 같은 키워드입니다. paraphrasing 된 거예요. 요거를 갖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통째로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요, 요 문장, 네모 문장, 마지막 문장 이렇게요. 요거를 혹시나 여기 vital service 있고 여기 important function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받았으니까 여기는 안, 다른 거 넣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의문이 생기실 수 있는데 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거보다 얘가 얘를 받는 거는 한 단계 넘어서서 이 네모칸에는 그 언급이 안 나와 있긴 해도 이거는 여전히 얘에게 덧붙여주는 문장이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게 한 문장을 걸러서 여기로 오는 거는 지장이 없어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다만 그런 가능한데 this potential price라는 요 지점은 요거는 앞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데 없음으로 얘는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틀린 게 우선하니까 그거를 기준으로 말씀을 하셔야지 앞에 여기 요거랑 요거랑 같은 맥락이니까 이거 맞는 거 아닌가요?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어, 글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어, 중대한 키워드는 계속 반복돼서 여러 군데에서 나오잖아요. 몇 문장 뛰어넘고서 다시 출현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 여태까지 많이 보셨을 텐데 그런 의심을 품으면 그건 너무 요 문제 풀이를 문장 넣기나 순서 찾기 문제 풀이를 너무 어, 어떤 기준, 어떤 확실한 스킬로만 풀려고 하는 걸 고집해서 그러신 거예요. 그런 고집은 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문장은 어, 수능 스타일의 문제는 항상 진화를 하고 있고요. 점점 또 어느 쪽 방향으로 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스킬에 의존하다가는 그 스킬이 안 통하는 글을 만나면 또 틀리게 돼요. 그래서 좋습니까? 어, 그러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공부는 올바른 방, 방향은 아니니까 항상 난 이 스킬로 맨날 풀었었어 하는 거라도 어, 그거를 그게 잘 통하는 데서는 어, 적용시키되 항상 요게 요게 안 먹힐 때 음, 순간도 올지도 몰라라는 걸 마음 한켠에 항상 준비하고 계셔야 돼요. 그럴 때는 정독해서 지금처럼 정통적인 방법으로 독해를 하, 하, 해서 헤쳐나가야 되고요. 어, 그, 그 방법도 어, 그 방법을 항상 마음속 한켠에 가지고 있어야 어, 절체절명의 상황에 쓸 수 있는 겁니다. 네, 여기 이렇게 생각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어요. 자, 이 문제는 조금 어려웠겠네요. 학생들이 풀면서. 네, 어, 어려울만 합니다. 어, 맥락을 주- 한 번만 딱 놓쳐도 어, 답을 제대로 찾지 못할 만한 그런 글이었네요. 네, 잘 푸셨길 바라고요. 요 문제를 정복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다시 정독하시기 바랍니다.